지금 3기 신도시에 대한 국민들 관심이 되게 높아요. 대콩커플도 3기 신도시에 대해서 관심이 높지 않나요?
네.
네, 저희도 지금 3기 신도시 교산 지역 청약을 준비 중에 있거든요.
네.
음.
하남 교산 지역이요.
네, 네.
네.
아, 이번에 3차 사전청약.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굉장히 인기가 좋은 지역인데 당첨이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아, 걱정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주변에 친구들이나 아니면 회사에서도 보면은 이제 관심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궁금한 점들이 되게 많은데 앞으로의 진짜 디테일한 공급 계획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한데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예, 그럴게요. 우선 왜 사전청약을 하냐부터 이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공급하는 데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음, 음, 음,
과거 평균 보면은 10년 이상, 13년씩 이렇게 걸렸고, 우리가 단축을 한다고 해도 금방 나올 수는 없는 노릇 아니에요.
음,
행정 절차를 대폭 단축을 해도 또 이제 건축하는 시간이 있고 하다가 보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주택의 공급의 문제는 굉장히 중기적인 그런 과제입니다.
음.
근데 이제 과거에 아까 총량으로 보면은 앞으로 매년 신도시가 하나씩 수도권에 하는 것처럼 총량은 많은데 시기적인 미스매치가 좀 있어요.
네.
아.
음,
또 특히 이제 집값이 오른다 하면은 불안하니까 먼저 사고 싶은 이런 심리가 있잖아요. 소위 이제 요즘 영끌 매수했던 게 그게 그런 현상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내 집을 확정하는 시기를 좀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
음.
음,
원래는 이렇게 청약을 할 수 있는 시점이 공사가 착공되는 시점이었는데 그거를 앞당겼어요, 이번에는.
음,
그래서 그 단지에 대한, 그러니까 청약을 할 수 있는 기본 설계가 나오고 지구가 확정이 되고 하면은 사전 청약을 미리 한다 해서 그 기간을 한 2, 3년 땡기면 장기적으로 봐서 수급에도 영향이 없고 당장에 올해하고 내년에 스트레스 구간에도 대응할 수 있고,
음, 음,
음.
이제 그런 측면 때문에 이제 사전 청약을 저희가 하는 것인데요. 토지주택공사에서 이제 그 택지를 개발을 하면 엘에이치에서 직접 거기에 임대주택이나 직접 이렇게 짓는 주택이 크게 봐서 한 60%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민간 건설사가 매입을 해서 짓는 게 한 40% 정도
음. 음.
음,
되는데, 일단 그 엘에이치가 관리하는 공공주택 중에서 사전 청약을 할 수 있는 걸 따져보니까 올해하고 내년 사이에 한 6만 2천 호 정도 물량이 나와요.
음.
6만
그래서 지금 시작하고 있는 올해 한 3만 2천 호, 또 내년 상반기 중심으로 내년에 한 3만 호 이렇게 하는데, 그 민간에서 그 공공택지를 이용해서 하는 그런 사업도 사전 청약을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
음,
음.
그래서 이제 민간 건설사하고 협의를 해보니까 그쪽에서 많은 물량이 나왔어요.
어.
어.
음,
그다음에 도심에 하는 그 3080 그 부분에서도 사전 청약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고, 여기에서 10만 7천 호 정도가 추가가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올해하고 내년 중심으로 사전 청약을 할 수 있는 물량이 전부 합하면 여기 16만 9천 호 정도
아.
빨리 주인을 찾아드리는 물량인데
네.
네.
감이 잘 안 오시죠?
네.
16만 9천 호 하면은 분당하고 판교하고 동탄에 공급한 물량 전체하고 맞먹는
어.
아.
그런 규모입니다.
엄청 많네요.
그래서 충분히 공급하는 차원의 물량은 준비되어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사전청약 홈페이지에 방문한 인원이 2천만 명이 넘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정말 히트 상품이죠, 말 그대로.
<laughs>
16만 9천 호라고 했는데 저희가 2018년, 19년 이때 헬리오시티가 1만 가구 정도였거든요.
예, 예.
그때 당시에도 시장이 물론 상승장이 있었습니다만 사이에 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앞으로 16만 9천 호, 17만 호 규모가 이런 수도권 지역에 물량이 나오게 되면 아무래도 주택시장에 안정적으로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공급을 할 때도 전국을 통틀어서 총 물량이 얼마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 수요가 있는 곳에 집이 지어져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요즘은 그 대부분 도심에 또 자기 공부하고 일하고 하는데 가까운 직주 근접 이런 것들을 원하시기 때문에 가능하면 도심에 좋은 위치에 좀 기능적인 아파트들이 좀 공급이 돼야 되겠다 해서 앞으로 이제 인구는 줄지만 좀 어떤 과거보다 더 좋은 품질의 아파트에 대한 수요도 있을 거고요.
네.
그다음 특히 이제 젊은 분들 직주 근접의 수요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까지 감안해도 저희가 뭐 사전청약이나 전체 공급에 좀 계획하고 있는 물량은 충분히 대처가 가능하지
음.
네.
않을까. 예.
음.
가격 자체도 뭐 안정세 찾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봅니다.
음.
지금은 그러면은 어떤 집에 거주하고 계세요?
저희는 지금 임대주택인 국민임대에 거주하고 있는데요.
우리 대콩커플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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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입지도 좋고 주변에도 깔끔하고 해서 저희 둘이 살기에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
예.
네.
근데 이제 곧 이제 그 이세도 좀 <laughs> 계획도 하셔야 될 테고.
그쵸. 준비하려면은 아무래도 걱정이 되죠. 거기서 오래 살기에는 이세 준비하고 하려면. 네.
그 지금 느끼시기에 뭐가 좀 바뀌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저희 같은 신혼부부들을 위해서 이제 공급하는 주택이 신혼희망타운이 있는데 이제 이게 아무래도 최대 공급 면적이 59제곱미터로 이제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음.
맞아.
이제
평형이 정해져 있죠.
네.
네, 최대 공급이 59제곱미터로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제 저희 같은 신혼부부가 자녀를 낳고 또 키우면서 산다고 생각해 보면 나중에 집이 좀 작지 않을까 이런 걱정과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더 큰 면적의 신혼희망타운을 공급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되게 많거든요.
예, 예.
혹시 그런 것도 공급할 계획이 있으신지.
예, 뭐 <clears throat> 저도 뭐 그런 얘기를 최근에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 전에 시작된 그 신혼희망타운이 어떤 그 아까 말씀드린 뭐 직주 근접이라든지 위치라든지 어떤 기능이라든지 또 뭐 어떤 공유시설에 좀 특화를 한다든지 <clears throat> 이런 면에서는 다 좋은데 딱 하나 이제 문제가 좀 너무 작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 처음에 시작할 때 되도록이면 많은 신혼부부들한테 기회를 드려야 된다 이런 차원에서 하다가 보니까 작은 평 위주로 된 것 같은데 뭐 앞으로 애를 키우다가 보면 좀 더 넓은 공간도 필요하고 할 것 같아서 저희가 앞으로 하는 그 물량에는 어떤 좀 중대형 평형 이 비중을 좀 늘려가려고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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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좀 공공임대에 사신다고 했는데 이제 공공임대는 국민주택 규모라는 제한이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그보다 더 평형을 넓게 하려면 민간에서 지은 주택, 그다음에 또 이제 좋은 브랜드 이런 걸 찾으실 텐데 아까 그 사전청약의 민간 물량을 확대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아까 10만 9천 호 정도.
네.
네.
그래서 이제 좀 더 넓은 평형이 앞으로 공급이 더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하니까
음.
좀 그런 좀 기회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LH에서 직접 공급하는 것도 그 59 이상, 60에서 84 정도 중대형 그 평형을 앞으로 훨씬 더 많이 늘려갈 그런 계획입니다.
음. 네. 음.
앞으로 이제 공공분양뿐만 아니라 3기 신도시에는 민간 물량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넓은 평형, 또 사실 뭐 브랜드라든지 이런 거,
그렇죠.
네.
네, 그런 부분도 사실 신혼부부 입장에서 신경 쓰는 부분이거든요.
<laughs>
그죠?
네, 맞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대콩커플 입장에서는 이번 사전 청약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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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희가 걱정하고 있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장관님께서 공감해 주시고 또 저렴한 가격에 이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신다고 하니까 되게 마음적으로 든든해지는데요.
음.
또 친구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요즘 신축 아파트, 신축 되게 좋아하는데 신축 아파트의 분양가는 점점 올라가고 근데 이제 또 대출 규제는 이제 막 심해진다
아,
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렇다 보면 내 집 마련은 점점 어려워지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것에 대한 입장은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
최근에 이제 가계대출 관리를 한다고 하니까 아마 집을 마련하려고 하시는 분들의 걱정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이제 그 전체 국가 전체로 놓고 보면은 지금처럼 가계대출의 총량이 마냥 늘어나는 거는 나중에 정말 큰 문제가 올 수가 있어요.
음.
이게 정상화되는 과정에 금리가 올라가면은 은행에 대출을 받은 분은 이자를 더 많이 내야 되는 이런 게 있고요.
음. 음.
경제 전체적으로는 이제 인플레이션 문제가 오고 해서 좀 이게 견딜 수가 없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과거 역사를 봐도 이 전체 통화량이나 대출 물량이 늘어나면은 언젠가는 정상화 과정을 밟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우리도 이제 최근에 가계대출 총량이 너무 많이 늘었습니다.
음. 네.
특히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음,
음,
시중에 돈도 많이 풀리고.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총량을 관리할 수밖에 없는데,
음,
음,
방금 이제 걱정하신 대로 정말 실수요자, 내 집 마련이나 전세대출이나 이런 쪽에 영향을 미치면 안 될 거 아니겠어요?
음,
음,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한 보완 대책은 같이 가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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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번에 아까 말씀드린 DSR 그 전체 규모의 그 전세 대출은 제외
음,
음.
음,
된 걸로 되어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그 뭐 중도금이나 잔금을 이렇게 지급을 해야 입주를 하실 수 있을 텐데, 그런 어떤 집단 대출에 관련된 그런 부분도 이번에는 그 제외가 돼 있다.
네.
음,
음,
그 다음에 뭐 리츠나 모기지 이런 그 정책 그 금융에 관련된 그런 부분도 이번에는 좀 이렇게 예외적으로 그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꼭 필요한 분들이 그 대출이 아예 계획 없어지는 그런 문제는 없을 것이다.
음, 음,
음,
아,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저도 이제 전문가분들이 나오셔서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다행이네요. 네.
이 금리 인상이나 디레버리징 이 국면은 지금 전 세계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만 대출을 확대하는 정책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게 가계부채가 또 경제 위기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부채
음,
음,
관리는 지금 필요한 국면이 확실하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듣거든요.
그렇죠. 뭐 쉽게 얘기하면은 다른 나라들은 금리를 다 올리는데 우리만 낮게 유지를 한다.
네.
그러면은 돈이라고 하는 데는 그 이득이 많이 나는 곳으로 가게 돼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 국내에 들어와 있던 모든 자금이 해외로 다 빠져나갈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국제적인 수준과 이 동조를 맞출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고요. 예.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가계부채 관리는 정말 고난도 과제죠. 이 또한 잘 준비해 주시리라 믿고 기다려 봐야겠습니다.